광주광역시가 3년간 준비한 미디어아트 창의벨트 1, 2권역이 시민들에게 처음으로 공개됐습니다. 유네스코 미디어아트 창의도시로 지정됐지만 정작 시민들이 체감할 수 있는 콘텐츠가 부족하다는 지적을 잠재울 수 있을지 관심입니다. 박성호 기자의 보도입니다.
5.18의 역사를 간직한 옛 전남도청 외벽이 순백의 스크린으로 변했습니다. 꽃이 피고 지며 시간은 흐르지만 별이 된 희생자들은 여전히 세상을 비추고 민중들의 군무로 표현된 광주 정신은 계속해서 퍼져나갑니다. 아시아문화전당 안내센터 위에는 착시 효과를 활용해 무등산의 사계를 담아냈습니다.
이곳에 이제 광주의 역사를 계승하고 미래를 향해 나아가는 유네스코 미디어아트 창의도시 광주의 새로운 모습을 만나시기를 기대합니다.
광주광역시가 지난 3년간 준비한 미디어아트 창의벨트 사업 가운데 1, 2권역이 처음으로 시민들에게 공개됐습니다. 총 사업비 180억 원이 들어간 미디어아트 창의벨트 사업은 문화전당과 금남로 일원, 광주 송정역 등 5개 권역에 미디어아트 시설물을 설치하고 상설 공연을 진행하는 사업입니다. 이번에 개막한 창의벨트 1, 2권역에 이어 사직공원에 마련된 3권역과 양림동인 4권역도 올해 말까지 조성 사업이 진행됩니다. 창의벨트 외에도 이번 달 내에 미디어아트 플랫폼인 지맵을 개관하고 미디어아트 페스티벌도 올해 10월 개최할 예정입니다.
규모도 키우고 또 내용도 더 풍성하게 해가지고 10월의 밤을 또 광주에 오시면 외지인들 또 광주 시민들도 즐길 수 있는 그러한 글로벌 미디어아트 축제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미디어아트를 도심 곳곳에 입히는 광주광역시의 노력들이 창의도시의 위상을 높이고 노잼도시라는 오명도 씻어낼 수 있을지 관심입니다. KBC 박송우입니다.